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자 오월 구일 화요일 시장이 마감이 되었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바로 웰크론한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웰크론한텍, 한텍도 마찬가지로 이차전지와 폐배터리 관련주로 일단 엮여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제가 앞전에 어, 설명드렸었던 종목이죠. 네, 앞전에 설명드렸었던 종목인 자, 엠피씨하고도 조금 연관관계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웰크론한텍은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주가의 등락폭이 시총이, 시, 시총률과 그리고 유통비율, 어, 시총과 유통비율 대비해가지고 등락폭이 좀 큰 종목으로 어, 생각보다 이런 세력의 개입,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세력은 뭐 특정적인 게 아닙니다. 큰 자금력으로 파동을 만드는, 어, 자, 큰 자금력이 많이 개입되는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이제 윗꼬리를 달고 마감이 되었지만은 지수가 조금 살아나는 움직임이 나오자 말자, 자, 디스플레이텍, 디스플레이텍도 마찬가지로 미래차 관련주인과 동시에 충전소 관련 사업 수혜주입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관련 종목들이 시장의 분위기를 조금 잡아 나가주고 있다는 점에서 조금은 긍정적인 어, 흐름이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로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 만큼 가격 대응 전략 위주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후에 조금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될 종목과 섹터는 어떤 종목이 또 있는지, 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자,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요, 지금 제가 매일마다, 어, 매일 아침마다 시장의 중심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재료와 뉴스, 차트를 분석을 해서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어, 직접적으로 공유를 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물론 혼자서 매매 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어, 이런 내용들을 집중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내가 이참에, 어, 종목들을 좀 서칭하는 방법이라든지 대응하는 요령에 대해서 조금 기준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부담 없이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 자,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웰크론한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자, 디스플레이텍이 일단 기본적으로 자동차 부품 섹터 그리고 미래차 섹터 중에서 조금 대장격으로 많이 치고 올라와줬고, 그리고 이 치고 올라와주고 난 이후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종목 한 종목씩 조금씩 아래 꼬리를 달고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웰크론한텍은 제가 지금 살펴보는 흐름으로서는 이제 박스권 장세 하단부에 위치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차 전지 섹터로도 엮여 있긴 하지만은 폐배터리로 시세가 나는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은 너무 이제 급등락이 크다 보니까 주봉으로 먼저 한번 살펴봤었을 때 어느 정도 지지해주는 자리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자리가 어디냐? 바로 오천 원대.
자, 오천 원대고요. 윗꼬리가 달리는 자리가 바로 오천오백팔십 원입니다. 자, 이 자리 안에서에 대한 매물 공방이 앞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자, 매물 공방이라는 거는 사고 파는 거에 대한 물량들이 어떻게 소화되고 올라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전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오천팔백 원, 아, 오천오백팔십 원대를 안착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새로운 시세, 자, 육천 원대를 바라볼 수 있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일단 큰 틀로서는 그렇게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일단 주봉상의 가격 전략을 먼저 한번 살펴봤으니까요. 일봉상의 디테일한 대응 요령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이 종목의 추세는요, 뭐, 뭐 역배열이고 정배열이고 박스권이고 이런 게 의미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왜냐? 너무 큰 폭으로, 자, 저점을 한번 형성을 해놓고 난 이후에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와줬었고, 그리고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오고 난 이후에 횡보한 후에 다시 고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고 다시 조정. 자, 그러면 앞전에 있었던 자리들보다도 지금 만들어 놓은 고점과 저점에 대한 역할이 더 크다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제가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보이면 칠천 원 구간대, 그리고 중간에 중심값 정도 되는 수준인 육천 원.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오천오백 원, 그리고 지금 현재 오천 원대 밑에 있는 구간. 자, 이 구간대로 지금 대응을 할 수 있는 기준선이 잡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좀 유념 있게 보고 있는 포인트들은요. 자, 거래가 붙었습니다. 자, 거래가 붙고 돌파가 나오고, 그리고 거래를 여기 죽이면서 올라갔어요. 근데 그러고 난 이후에 윗꼬리를 달고 돌파 시도를 한과 동시에 그대로 밀렸습니다. 자, 이 종목의 특징은 돌파를 해줘야 될 때 확실하게 못 해주고 확실하게 정착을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밀려버린다라는 특징이 있다. 자, 그리고 순간적으로 다시 저점을 형성을 한 이후에 돌파가 나와줬고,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했죠. 자, 이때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거래량이 많이 발생한 거 대략적으로 한 이천억가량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때 이후에 한 번 더 돌파를 시도했다가 다시 여기 쌓여있었던 물량들 매물에 맞고 그대로 추락. 자, 추락하고 난 이후에 예를 들어서 저점이 여기 만들어진 저점 사천오백 원대를 이탈을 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단기적인 추세가 박스권이 아니라 하락 추세로 이어졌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위에 사천구백 원대 지지를 받고, 자, 사천구백 원대 지지를 받고 오늘 장대 양봉을 뽑아주면서 오천오백 원 밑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내려온 모습이에요. 자, 한편으로 볼 때는 좀 많이 불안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근데 급하게 떨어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산 사람들에 대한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윗꼬리가 달린 이런 캔들, 자, 이거는 뭐다? 자, 물량 흡수. 자, 물량 흡수를 위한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이십 일 이평선 위에 안착을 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이십 일 이평선이 안착되는 구간이 왔었을 때 다시금 육천 원과 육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이 자리 위에를 지지해주고 지지하고 이평선 낮아지면서 자연스럽게 골든 크로스가 나는 구간. 자, 이런 구간이 형성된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더 우상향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상 뭐 지수가 어떻게 자리를 잡고 어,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고 우상향을 하는지에 대한 유무가 지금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차트 추세도, 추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코스닥 차트의 이평선이 현재 조정을 받고 다시금 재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열려있는 국면인가, 자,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현재 정-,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팔백삼십오 포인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 저점을 이탈한 게 아니라 저점을 지지해주고 올라와준 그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팔백육십 포인트 그리고 팔백칠십오 포인트 여기까지는 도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자, 지수가 상승이 나온다는 말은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종, 어, 지수를 이기고 있는 섹터들에 대한 전, 전반적인 종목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오늘 지수가, 어, 어쨌든 마이너스 칠 퍼센트, 어, 약간 보합권으로 마감이 되다시피 해서 빠졌는데, 자, 이런 시기일 때 오히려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와준 종목들을 살펴봤더니 바로 자동차 섹터들이었다. 자, 그 말은 뭐다? 지수가 상승이 나온과 동시에 같이 이번에 주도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섹터군들이 바로 자동차와 미래차 섹터들이다. 자, 이런 거에 대한 힌트와, 어, 시장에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미 오늘 종가에 자율주행 섹터, 수소차 섹터, 뭐 여러 가지 자동차 부품 섹터들에 대한 종목들을 조금씩 선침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자, 이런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저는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 종목들에 대한 명단과, 어, 그 종목을 서칭하는 거에 대한 기준이 내가 조금 없고, 어, 좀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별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종목을 알려드리는 건 일이 아니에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은 다 종목을 알려드리는 것도 장-, 종목을 알려드리는 건데 어떤 시그널일 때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향성까지도 조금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웰크론한텍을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시장이 살아남에 따라서 미래차 섹터들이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그쪽 관련된 수혜주들에 대한 정보들을 내가, 어, 혼자서 노력해서 얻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조금은 더 전문적이고 경험 많은 사람들에 대한 수요의 정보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할 거 없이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시장이 조금씩 우상향을 하고자 하는 그런 어, 의지가 보이는 국면으로 접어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지수 역행 테마들이 급하게 올랐다가 꺾이는 흐름으로 나왔던 부분들. 자, 두 번째로는 그런 상황에 덩달아서 이렇게 원래 경-, 건강한 섹터 종목들, 지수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종목들이 오늘 돈이 조금 들어와줬다라는 점에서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과 지수의 상황이 조금 긍정적으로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 그 어느 때보다 현금 관리와 종목들에 대한 접근 방향성과 비중이 어, 중요하다라는 점을 꼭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전략적, 전략적으로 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부담 없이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 요청 방법은 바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